진짜 좋다. 이 말을 뛰어넘을 수 있는 말이 없어. 진짜 좋다 이외의 말이. 이게 술에 취하는 게 아니라 지금 분위기에 취하네. 내년에는 하겠지 이거? 내년에는 남자친구랑 같이 오고 싶다. 제가 10월달 말이 생일이거든요. 그래서 생일도 여기 글래드호텔에서 보내려고요. 그래서 예약해놨어요. 생일 브이로그 많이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에너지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글래드호텔에서 진행하는 Oktoberfest였어요. 여기는 글래드호텔 공덕점이고요. 이틀 동안 Oktoberfest를 진행한다고 해요. Oktoberfest는 독일에서 하죠. 네, 맥주 축제. 그래서 맥주 무제한이고요. 안주도 한 가지 제공된다고 해요. 가격은 11,000원. 엄청 저렴하지 않나요? 이게 좀 약간 요즘 같은 상쾌한 가을 날씨에 친구들과 연인들과 모여서 이렇게 맥주도 마시고 즐겁게 수다 떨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전 비록 혼자 왔지만 오늘 열심히 즐겨보겠습니다. 그럼 우선 맥주부터 가져갈까요?
So casually keep diving into concrete. So bittersweet, huh? Keep losing sleep while driving in the backseat. What's left of me? Drowning in what feels just like an ocean. Negativity is getting closer. Hard to keep the heat when it gets colder, you know. Sometimes everything just gets hard. Sometimes everything just gets harder. Feeling like I'm missing some parts. Days just keep on getting much darker. Even when I'm down in the
이 행사가 글래드호텔 루프탑에서 진행하는 행사라서요. 분위기가 엄청 좋아요. 진짜, 진짜 파티 같아, 파티. 너무너무 좋다. 연인끼리 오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틀만 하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오늘 혼자서 최선을 다해 즐겨보겠습니다. 맥주 마시러 가자. 오늘이 금요일이라서 그런지 많은 분들이 친구들과 이렇게 모임으로 되게 많이 오셨어요. 와, 나도 누구랑 같이 왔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주문한 거는 치킨 닭가슴살이에요. 아, 치킨 소세지예요. 진짜 영화에서 보던 막 이렇게 영화에서 막 결혼식 피로연에서 이런 파티하는 분위기 있죠. 그런 분위기야. 한번 먹어볼게요.
좋다. 소세지 진짜 맛있다. 근데 여기 연인들끼리 오면 너무 좋겠다. 분위기 정말 좋을 것 같아. 연인이랑 와야 되는데. 와, 분위기 진짜 좋아요. 내년에도 하겠지, 이거? 내년에는 남자친구랑 같이 오고 싶다. 진짜 분위기 좋다. 근데 11,000원이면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맥주도 무제한에다가 안주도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여기가 바깥이 유리로 돼 있어서 밖에를 볼 수 있는데, 와, 지금 이제 노을이 지려고 하는 게 다 보여요. 샐러드랑 같이. 응? 제가 10월달 말이 생일이거든요. 그래서 생일도 여기 글래드호텔에서 보내려고요. 그래서 예약해놨어요. 생일 브이로그 많이 시청해주세요. 그때는 저기 그리츠 M 가서 뷔페 먹을 거예요. 조식 뷔페. 지난번에는 글래드호텔 여의도점 석식 뷔페를 보여드렸으니까 이번에는 공덕에 있는 글래드호텔 그리츠 M 조식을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예전에 근무하던 곳이 이 공덕에 있는 연구원이라서 요 지리는 진짜 빠삭해요. 근데 이거는 생긴 지 얼마 안 됐어. 공덕에 있는 글래드 호텔은. 와, 근데 진짜 좋네. 혼자서 보기 너무 아깝다. 되게 로맨틱한 게 이렇게 약간 중년 부부들도 많이 오셔가지고 지금, 와, 이런 festival이 젊은 사람들의 위주가 아닌 이렇게 좀 이렇게 다양한 세대들이 어울릴 수 있는 그런 festival이 딱 되면 좋은 것 같아요. 예. 솔직히 저는 이런 거 있는지도 몰랐어요. 이거 있는지 몰랐는데 제가 글래드 서포터즈를 하다 보니까 와, 많은 걸 알게 되네요.
맛있고 맥주도 너무 신선해요. 알죠? 신선한 맥주. 음악 선곡 진짜 좋다. 음악 선곡이. 진짜 보면 볼수록 너무너무 분위기가 너무너무 좋아. 전 Oktoberfest가 독일에서만 열린 줄 알았더니 이렇게 서울의 한복판, 도심 한복판에서 이렇게 열리기도 하네요. 술이 그냥 분위기 때문에 먹고 있는 것 같아요. 분위기 때문에.
15만 원 사고 요금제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 내년에는 이 Oktoberfest를 또 한다면은 하겠죠? 한다면은 오고 싶어요. 분위기가 너무 좋아. 진짜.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